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서울에 사는 50대 남자입니다. 너무 충격적인 상황에 술을 한잔하고 이 글을 보냅니다. 혹시 횡설수설하거나 이해 안 되는 말이 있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30년을 제 아이라 생각하고 애지중지 아들을 키웠습니다. 아들이 갑자기 간이 나빠지면서 병원에 갔더니 간이식을 받지 않으면 앞으로의 삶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고 하더군요. 술, 담배도 많이 하지 않았던 아이인데 원체 약하면 그럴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그 아이한테 누가 있겠습니까? 외동 아들인 관계로 형제도 없는 그 아이, 아비인 제가 간을 줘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평소에 술, 담배 하지 않고 건강했던 저는 다소 나이는 많지만 간이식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제 간은 이식하기에는 아주 건강하다는 결과도 나왔고요. 아내는 이식을 해줄 수 없었던 것이 아내는 B형 간염 환자이기 때문에 아들의 간경화는 모계로 인한 수직 감염일 확률이 높았습니다. 둘째라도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도 생각해봤습니다. 저렇게 예쁜 내 아들, 다 늙은 내 간이 아니라 튼튼한 간을 이식받을 수 있었을 텐데 하고요. 아내는 아들을 낳고 나서 너무 힘들다며 더 이상 아이 낳기를 거부했습니다. 그런 아내에게 저는 둘째를 요구하지 않고 아이 하나로 만족했습니다. 하지만 아내가 둘째를 거부한 것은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저 말고 다른 놈을 사랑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아들은 제가 간이식 적합성 검사를 하는 것을 반대했습니다. 아버지의 간을 받을 수 없다고요. 공여자의 건강도 나빠질 수 있다는 우려로 반대를 한 거겠죠. 그래도 저는 강행했습니다. 그런데 적합도가 안 맞게 나온 겁니다. 뭐 친부모 자식 간에도 안 맞을 수 있으니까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은 들지만 좀 이상한 게 지금까지는 아들의 혈액형을 A형으로 알고 있었는데 간 적합성 검사를 하면서 새롭게 알아낸 결과 아들의 혈액형이 AB형이더군요. 제 아내는 A형, 저는 O형입니다. 따라서 제 자식은 AB형이 나올 수가 없는 거죠. 너무 이상해서 아내와 저도 다시 혈액형 검사를 했지만 결과는 똑같았습니다. 30년간 애지중지 기른 제 아들이 제 아들이 아니었던 겁니다. 처음에는 병원에서 아이가 바뀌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아내가 너무 수상해서 추궁을 하자 결국 실토를 했습니다. 제 아들이라 믿었던 그 아이의 친부는 저와 가장 친한 제 친구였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그놈을 너무 사랑해서 저와 헤어지려고까지 했으나 그놈이 받아주지 않아서 저하고 계속 결혼생활 유지한 거더라고요. 그놈 옆에 있고 싶어서요. 그 친구요, 지금 병원에 산소호흡기 끼고 누워있습니다. 간경화 말기로 매일 간성 혼수가 와서 오늘 내일 하고 있는데 그놈의 아들이었던 겁니다. 믿을 수가 없어서 친구와 친자 검사를 했는데 일치로 나오더군요. 간이 안 좋은 이유가 지 친부를 닮아서 그런 거였어요. 정말 지난 30년이 너무나 허무했습니다.
아들과 아내만을 위해서 살아온 지난 30년 제 삶에 회의가 들더군요. 친구라 믿고 살아온 삶도 정말 회의가 들었습니다. 아내를 저에게 소개해준 것이 그놈이라서 더 그랬을 수도 있습니다. 친구도 이 아이가 자기 자식인지 알았냐고 묻자 아내는 알았다고 하더군요. 친구와 아내에게 배신을 당하고 나니까 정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군요. 어쩐지 좀 이상한 일들이 많았습니다. 친구는 아들을 가끔 아들이라고 불렀고 대학 다닐 때 등록금도 몇 번 내주더군요. 너의 아들은 나의 아들이라고 하면서요. 가끔 아내와의 사이가 너무 친한 것 같아서 의심도 들었지만 정말 이 정도일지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아내와 그 친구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꾸준히 만났더군요. 제가 뼈 빠지게 일을 하고 있을 때도요. 그 친구가 아파서 병원에 있을 때도 꾸준히 병문안까지 갔더군요. 이걸 어떻게 하나 정말 고민이 많았습니다. 아이가 아파서 병석에 누워 있는데 그 아픈 아이에게 이 사실을 알려야 하나? 혼자서 정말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저하고 장기 적합도가 맞지 않아서 뇌사자 장기만 기다리고 있는 그 아이가 받을 충격에 고민이 많이 됐습니다. 엄청난 분노로 정신이 나갈 것 같은데 기른 정도 무서운지 그 아이가 걱정이 되더군요. 아내는 무조건 빌었습니다. 잘못했다고 용서해달라고요. 하지만 아내와 친구는 용서가 되지 않았습니다. 30년의 세월을 속여온 그들을 용서할 수 없어서 복수를 결심했습니다. 아내에게는 이혼을 하자고 했습니다. 30년 동안 함께하면서 많은 정이 들었고 내 모든 것을 주고 싶었던 여자였지만 이렇게 저를 속였다는 사실은 용서가 안 되니까요. 아내는 이혼의 대가로 재산 분할을 요구했지만 저는 재산을 나눠줄 생각이 없었습니다. 전업주부로 살았던 아내는 재산 기여도는 낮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소송 중에 아내의 재산 기여도는 생각보다 높게 책정이 되더군요. 그 여자에게 결혼 생활의 파탄의 책임이 있다 할지라도요. 제가 그 여자에게 요구할 수 있는 것은 위자료 정도였습니다. 친구에게도 소송을 걸었습니다. 산소 호흡기를 끼고 있어도 상관없었습니다. 감히 나를 속이고 기만했으니 벌을 받아야죠. 소송을 진행하다 보니 친구놈이 제 아내와 30년간 불륜이었다는 사실을 친구놈의 가족들이 알게 됐습니다. 병상에 누워있던 친구놈을 지극정성으로 간호하던 친구의 아내는 큰 충격을 받고 친구놈에게 이혼을 하자고 했다고 합니다. 친구의 불륜에 배신을 느낀 자식들은 아버지에게 간을 공여하려고 했던 계획을 철회했다고 하네요. 그 친구는 그동안 여자 문제가 많았던 놈이라 이번에 가족들이 다 잊고 용서하는 마음으로 받아들였던 건데 이번 사건이 터지면서 더 이상 용서할 수 없다고요. 원래는 두 가족이 참 친하게 지냈으니까 그 배신감이 더 커졌겠죠. 그놈의 아내도 저희 아들을 진짜 예뻐했었는데 상간녀의 자식을 매번 보고 살았으니 얼마나 치가 떨렸을까요. 결국 그 친구는 병상에서 숨을 거뒀습니다. 그가 임종할 때 아무도 옆에 없었다고 하더군요. 지난 30년간 저와 가족을 기만한 친구놈의 끝은 참 비참했습니다. 그 가족들은 장례식도 치르지 않고 친구놈을 화장해버렸다고 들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친구놈의 가족들을 욕하지 않았습니다. 친구놈이 저한테 한 짓을 아니까요. 장례를 치른다고 해도 아무도 가지 않을 거라고 했었습니다. 결국 친구놈이 그렇게 죽는 바람에 소송은 자동으로 종료돼버렸습니다. 뭐 상관없었습니다. 돈을 바라고 한 건 아니었으니까요. 친구놈의 마지막이 비참했다는 것만으로도 만족합니다. 아내와의 이혼 소송 중에는 아내의 유책 사유가 많이 인정돼서 이혼이 성립되었고 재산의 30% 정도를 아내에게 주라는 판결이 났습니다. 저는 아내를 상대로 위자료 청구 소송을 냈는데 생각보다 그 액수가 너무 적어서 충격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소송에서 제가 얻은 것은 아내가 30년 동안 저를 기만하며 바람을 피웠고 저에게 뻐꾸기 새끼를 키우게 했다는 것이 알려졌다는 것이죠. 아내의 지인들이 다 아내에게 등을 돌렸고 심지어 그 여자의 친정에서도 내쳐졌으니까요. 그것으로 저는 됐습니다. 아내와의 재산 분할에 대해서도 고민이 많았습니다. 생각 같아서는 한 푼도 주고 싶지 않아서 끝까지 항소를 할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병원에 있는 아이를 생각하면 그럴 수가 없더라고요. 그 아이는 제 아들은 아니지만 그래도 기른 정이 뭔지 그 아이를 죽게 놔둘 수는 없더라고요. 아이와 살아갈 돈 정도는 있어야지 싶었습니다. 그래서 법원에서 주라는 대로 주기로 했습니다. 항소 없어요. 그래도 그 여자에게 그 돈을 다 그대로 주기는 싫었습니다. 그래서 아이의 실비보험 및 모든 보험을 다 해지해버렸습니다. 이제 아내는 병원비를 보험의 도움 없이 온전히 내야 했습니다. 아이는 다행인지 자신에 맞는 공여자가 나타나서 수술을 받았다더군요. 하지만 결과가 좋지 않아서 병원에 오래 있어서 병원비가 많이 나왔다고 하네요. 사실 제가 들어놓은 실비보험이 있었다면 그걸로 처리하면 되지만 이미 제가 보험을 해지했으니까 꽤 부담이 됐을 겁니다. 아내는 저를 엄청 원망하더군요. 하지만 어차피 제 통장에서 나가던 보험이고 제가 수익자로 되어 있는 그 보험을 해지하는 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아이 앞으로 나온 진단비는 복지재단에 기부해버렸습니다. 이제 그 아이의 병원비는 그 여자가 온전히 내야겠죠. 아마 저한테 받아간 재산은 아이의 병원비로 대부분 소진해야 할 것입니다. 아이에게 좀 미안한 건 간이식 수술 전력으로 앞으로 보험 없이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아내는 저와의 이혼 후에 믿었던 실비보험이 해지되는 바람에 저에게 재산분할 받은 돈을 병원비로 고스란히 써야 했습니다. 더 이상 남은 돈이 없어서 허드렛일을 한다고 들었습니다. 평생 제 그늘에서 사모님 소리 듣고 살던 그 사람이 식당에서 허드렛일을 한다고 하네요. 살림도 해보지 않은 사람이라 설거지 하나 제대로 해보지 않았던 사람인데요. 걱정은 되지 않지만 마음이 편하지 않습니다. 지인들에게 물어보니까 식당에서 일은 하지만 손에 일이 익지 않아서 오랫동안 일을 하지 못하고 자주 직장을 바꾼다고 하더군요. 가는 곳마다 일을 잘 하지 못해서 잘린다고요. 그 여자를 만나고 온 사람들은 예전의 고운 모습은 어디로 가고 그새 확 늙어버렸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지난 세월 저를 속이고 기만한 걸 생각하면 그 정도로 끝나는 것도 다행이지 싶습니다.
다만 지난 30년 제 아들로 살아왔던 아이를 생각하면 마음이 아프더군요. 비록 그 여자가 미워서 보험까지 해지해버렸지만 키운 정 때문에 아이를 몇 번 만났습니다. 부쩍 초췌해진 그 아이는 저에게 미안하다고만 하더군요. 원래대로라면 수술 후에 제 회사에 입사시킬 생각이었습니다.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으면 안 되기 때문에 쉬운 업무를 시킬 생각이었어요. 하지만 제가 그 아이를 보고 살 자신이 없더군요. 마지막으로 용돈을 쥐어주고 잘 살라는 말을 하고 헤어졌습니다. 아내는 미워도 그 아이는 미워할 수는 없더라고요. 보험을 해지한 것도 약간 후회돼서 그 아이를 계속 만났다가는 호구짓을 할 것 같아서 앞으로는 만나지 않을 생각입니다. 그 아이가 아프지 않았다면 아마 이 사실을 모르고 살았겠죠. 차라리 그 편이 제가 더 행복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때의 충격으로 정신과를 다니면서 약을 먹고 있고 대인 기피증까지 걸려버렸으니까요. 친구는 죽고 아내는 고생을 하고 있으니 참 인생은 씁쓸합니다.